안녕하세요, 강철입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들이 있죠. 동진쎄미켐 16% 수익률에 320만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단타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매일 수익 뽑아드리고 있죠. 수요일에는 일동제약 등 440만원, 목요일에는 인포뱅크 100만원, 금요일에는 넥슨지티 130만원, 월요일에는 에디슨 EV 190만원, 화요일에는 동진쎄미켐 320만원에서 총 1180만원이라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50분께 30일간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동진쎄미켐 무료 단타 종목으로 나갔었는데, 자, 이거 보시게 되면, 자, 제가 왜 동진쎄미켐을 매수를 했냐. 자, 현재 지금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는, 자, 이런 기사가 있죠. 국내에서 사용하는 EUV BR, 자, 반도체 공정, 노광 공정 핵심 소재를 보통 일본에서 수입을 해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자, 저희 나라가 일본에서 수입산을 받아서 쓰는 그런 동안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국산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주었는데 그 안에 동진쎄미켐이 있었던 거죠. 자, 그러면서 동진쎄미켐이 삼성전자와 그리고 뒷받침이 된 성과라고 밝혀지면서, 자, 우리나라 자체적인 생산이 가능해져서, 자, 이대로만 진행이 된다면 일본에서 수입을 쓰지 않아도 될 것이다 라는 굉장히 긍정적인 기사와 함께 어제 급등이 나와 주었죠. 자, 이 기사가, 자, 어제, 자, 19일 날 나와준 기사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제가 이 종목을 바라볼 수 있는 관점을 생겼던 겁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단타, 자, 문자 단타라고 연락 주신 분들한테 제가 21일 날, 자, 21일 날 무료 단타 종목으로 동진쎄미켐, 자, 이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단타 문자 주신 분들 문자로 제가 이렇게 파일 정리해서 보내드렸죠.
자, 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이런 자리들, 저항을 맞던 자리들이 있었습니다. 저항, 그리고 돌파, 돌파 이후 자, 이탈, 그리고 바닥 다시 잡으면서 추세, 하단 추세 잡아주면서 자, 이 추세선에 겹치는 자리에서 자, 시초가에 갭으로서 떠줬죠. 그러면서 거래량도 줄어들었던 거래량이 다시 한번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재료와 함께 차트적으로 굉장히 좋은 구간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 구간 매수 구간이라고 제가 문자 넣어드렸고, 자, 그렇게 되면서 동진쎄미켐으로 자, 오늘 장중 18.22%라는 종가로 마무리가 되면서 오늘 단기간에 급등이 나와 주었죠. 자, 하지만 아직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자, 아직 매도하지 않았고, 자, 우리는 오늘 중요한 자리 아주 돌파가 강하게 나와주었기 때문에 내일까지 수익을 좀 끌고 나가는 전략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처럼 지금 현재 제 계좌 보시게 되면 자, 오늘 16% 수익률에 320만 원 수익이 났고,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무료 단타 종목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리신 분들도 수익 내드릴 수 있도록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50분께 30일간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매수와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안전하고 편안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빠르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 보시기 전에 시청료가 없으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12월 한 달간 자, 급등이 나와줄 고배당 관련주, 자, 고배당 관련주 배당 뉴스만 나오게 되면 배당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죠. 자, 고배당 관련주 아래 번호 숫자 1만 보내주시면 배당도 챙길 수 있고 플러스로 수익까지 챙길 수 있는 고배당 관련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보실 종목 한국비엔씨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 어제까지만 보여주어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었으나, 자, 제가 뭐 재료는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죠. 자, 오미크론 확진자 급증, 그러면서 FDA 임상 이상 안트로퀴노놀이 높은 항바이러스 억제 효과를 갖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료와 함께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이유가 충분하고 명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현재 지금 12월에 임상시험 종료 결과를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아직 기대감은 소멸되지 않은 상태.
기대감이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끊임없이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러면서 긴급 사용 승인 신청 이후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급증이 되면 생산 공급량도 증가하게 되면서 회사 매출이 올라가게 되면서 회사의 실적에 굉장히 좋은 부분으로 작용이 될 것이다 라고 제가 언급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장 초반에 이런 기사가 있었죠. 자, 지금 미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런 이제 코로나 치료제들이 자, 오미크론에 대해서는 잘 말을 듣지 않는다라는 입장이 밝혀지면서 자, 다른 치료제 관련주, 오미크론 관련주들이 오전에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자, 그 중에 한국비엔씨 또한 자, 변이바이러스 치료 효과를 확인하면서 우리 높은 항바이러스 억제 효과가 확인이 되면서 강한 모습으로 상승이 나와 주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자, 오늘 종가상 어제 상승분을 다 잡아먹는 마이너스 16.14%로 하락 마감이 되었다. 자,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가 어떤 부분입니까? 자, 이런 부분에 겁먹을 필요가 없다. 자, 우리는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이 종목에 대한 재료는 앞으로도 기대감이 살아있으니까 손절할 필요가 없다. 손절할 필요가 없는데, 자, 상승하면서 떨어지는 이런 구간, 조정 구간은 반드시 올 것이고, 그로 인해서 다시 한번 조정 이후에 반등이 나오는 이런 구간들, 이렇게 되면서 자, 주식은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만들면서 움직이게 되어 있죠. 자, 제가 재료 매매와 함께 차트 매매를 같이 하기 때문에 차트적으로도 좀 말씀을 드리면, 현재 지금 21선과 61선의 데드 크로스가 나와 주었고, 이런 부분들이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 현재 갭 띄운 공간, 자, 이런 공간 또한 저항으로 작용을 하는 구간이라는 거죠. 자, 저항은 뭡니까? 올라가게 되면 그 부분에 부딪혀서, 자, 여기가 지지라고 하면, 자, 여기는 저항이죠. 자, 이 차트는 자, 재료가 확인된 이후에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현재 지금 우린 재료가 확인됐으니까 차트를 분석하는 건데, 자, 현재 저항이라는 이런 구간이 있죠. 지지가 있고 저항이 있는데, 자, 보통 우리가 지지 구간에서 매수를 하죠. 자, 매수. 자, 그렇게 되고 위에서 올라가서 자, 저항 구간에 닿게 되면 순간적으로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항 구간에서 우리가 1차 매도가 들어가죠.
자, 매도 이후에 다시 한번 지지 구간, 자, 지지 구간까지 내려오거나 아니면 그 구간 위에 더 반등이 나올 때 이 구간에서도 다시 매수가 들어가서 자, 사고 팔고 그리고 다시 사고 팔고. 자, 이 물량이 100%라 그러면 자, 여기서 한 50% 정리하게 되고, 자, 이런 부분에서 다시 나머지 50% 물량 채우면서 다시 100%를 만들면서 자, 수익을 극대화하는, 수익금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쓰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 자, 단타라고 연락 주셔서 이제 제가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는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다. 자, 수익률. 자, 몇 프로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수익금. 자, 얼마를 벌었느냐가 가장 중요하다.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자, 이런 식의 롤링. 자, 사고 팔고, 자, 물량 채우고 다시 수익 전환하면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는데, 자, 현재 지금 이 구간이 저항이라는 거죠. 저항. 저항. 그리고 이런 부분도 지지가 나왔던 자리, 여기 갭 띄운 자리, 그러면 여기가 맞물리는 자리, 여기 또한 저항이 되는데, 자, 저항을 만든 자리는 다시 반대로 지지가 나옵니다. 자, 강한 저항은 강한 지지가 되고, 강한 지지가 깨고 내려왔을 때는 그 부분이 강한 저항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4일 연속 상승, 4일 연속 양봉이 나왔으니까 자, 조정이 나오는 건 당연한 부분이지만, 자, 우리가 지금 확인해야 될 부분은 거래량이 충분히 나오지 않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전혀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자, 이렇게 차트적인 부분을 전체적으로 말하기에는 자, 혹시나 이해하기 좀 힘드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으로 정리하고, 지금 일단 우리는 재료가 살아있고 플러스로 기대감이 있는 종목인데, 자, 현재 지금 차트 또한 자, 잘 만들어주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크게 겁먹으실 거 없다. 이렇게 언급드릴 수 있겠고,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자, 목표가. 자, 연락 안 주신 분들, 자, 이런 목표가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상승하다가 저항받고 내려오면 자, 이런 부분에서 팔고, 내가 팔고 나면 다시 또 급등이 나고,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목표가를 알고 그에 맞게 내려왔을 때 물량을 더 실을 수 있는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죠. 용기에 산다. 자, 용기 있게 자, 베팅하는 거죠. 왜냐? 나는 목표가를 알고 있으니까 내려왔을 때 자신감 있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게 되면 한국비엔씨 제가 목표가와 그리고 조금 더 자세한 향후 대응 전략과 함께 1월 이제 12월 고배당 관련주 종목까지 제가 같이 챙겨드리면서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런 부분에서 혼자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와 함께 강철 같은 통장 만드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